자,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한국전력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은 한국전력이 상당히 계속해서 우상향의 추세 멈출 것 같으면서도 멈추지 않는다. 지금 많은 뉴스들이 다시 한번 한국전력이 상반기 5.9조 흑자에도 계속해서 누적적자 부채 해소로 인해 지금 시장이 강하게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저는 실질적으로 이런 언론 플레이에 속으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뉴스는 상반기 흑자에도 부채라고는 하지만 지금 시장은 어때요? 계속해서 2만원 부근부터 1차 파동 이후에 2차 파동까지 나왔어요. 조금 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1차 파동이 25,000원 부근, 22,500원 부근에서 첫 번째 타점 나왔다가 추세 눌렸죠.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2차 타점의 상승 파동, 다시 한번 가로박스권이긴 한데 지금 여기서 원전이나 전력주들은 다시 한번 8월 25일에 바로 뭐예요? 한미 정상회담 때 원전이라는 테마가 지금 이슈를 정말 많이 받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한국전력은 다시 한번 조정 구간 안에 충분히 매수 대응을 하셔야 될 때가 왔어요. 이미 기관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집량이 상당히 높고 개인 투자자만 물량을 던지고 있는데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무슨 부채가 많고 실적이 안 좋아도 이미 제가 항상 말씀드린 이 검정색은 기관, 빨간색은 개인, 파란색은 외인인데 파란색의 외인의 기관도 지속적으로 어때요? 강한 상승, 검정색의 기관도 지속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개인만 빼고는 평균 단가 매집 물량을 맞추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젯밤에 있었던 CPI 발표가 아주 긍정적으로 끝났는데 아직 이번 주에는 이슈가 조금 남았죠. 바로 CPI는 8월 12일 그리고 8월 14일은 PPI가 남은 만큼 지금 제가 리타점 이번 주는 변동폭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근데 시장이 흐르진 않는다. 올라갈 종목들은 충분히 조정을 통해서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한다. 왜? 25일 확정된 한미 정상회담이 다시 한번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논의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종목들을 매수하셔야 되는데 돈이 몰리고 있는 곳으로 가셔야 돈을 벌 수 있다. 다시 한번 한국전력 지금 확실하게 돈이 몰리고 있지만 타점은 제가 이렇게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전달드리고 있고요. 결국에 지금 제가 계속해서 전선주나 원전 쪽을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최근에 조선업이었어요. 근데 마스가 프로젝트로 한국이 딜을 정말 잘 봤는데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바로 원전 시장을 미국에선 최대한 수혜를 받을 거예요. 왜? 미국은 계속해서 AI 산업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키고 싶어 한다. 그러려면 데이터 센터의 증가는 필수예요. 그러려면 전력 공급이 필수인데 그 전력 공급을 멈추지 않게 하기 위해선 바로 원전 증설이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과 원자재 쪽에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오는데 그 안에 한국전력도 반사이 같은 테마 형성으로 수익 랠리가 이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재명 정부에서는 대미 협상 카드로 원전을 다시 한번 꺼내들고 있잖아요. 자, 1차 15% 관세 인하를 했을 때 조선업이 한몫을 했다면 이번엔 국방비예요. 국방비. 근데 국방비의 절감을 위해선 다시 한번 원전 시장으로 딜을 보겠다라는 게 이번 핵심 열쇠다. 이재명 정부가 국내 원전 산업에 대해서는 미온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다시 한번 협상 과정에서는 역대급 협상 카드로 이렇게 내밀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이 몰리는 곳이 한미 정상회담의 수혜를 받을 종목들로 가장 빠르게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미국 기업과 협업을 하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주목을 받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은 생각보다 잘 못 가요. 아직 노출이 되지 않은 국내에서 아주 이름 있고 역량 있고 기술력으로는 최고인 종목들이 남아있다. 우리는 지금 이런 쪽에 돈이 몰려 있어요. 남들 아는 종목이 급등 나오기 쉽지 않아요. 이번에 HJ중공업을 보시면 정확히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종목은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는데 이미 8대 증권사에서 제가 정보를 입수해서 확인한 결과 그리고 직접 모든 리포트를 하나하나 확인을 했는데 다양한 테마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개 테마에선 모든 증권사가 공통적인 종목을 가리키고 있는 게 단 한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히든 종목이고 이미 증권사들이 매집을 해주고 있어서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선 돈이 몰리는 곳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외국계 기업들 지금 이미 돈 냄새 잘 맡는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JP모건과 같이 상당히 파이가 크고 규모가 있는 큰 손들의 매집량이 상당히 늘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냄새 맡고 달라붙고 있다. 아직 급등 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한미정상회담은 2라운드 안보협상장으로 다시 한번 국방비 절감과 우리나라는 이 목표를 하나를 두고 상당히 많은 딜을 볼 거예요. 조선업이 어때요? 미국에서 공장을 짓는 대신에 미국에 투자를 짓고 지원금을 받고 관세 절감도 해주는데 대신 우리나라는 기술력과 인력 투입을 해서 이렇게 상호 간에 윈윈이 되는 전략을 만들고 있다. 다시 한번 원전도 똑같은 상황으로 정말 긍정적인 시장을 만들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K조선에 이어 K원전도 미국에 상륙을 할까 EPC 주기연료를 필승 카드로 갖고 있는 만큼 이번 협상장에 우리는 가장 중요한 카드로 하나 보셔야 돼서 제가 말씀드린 게 원전과 전력, 전선 쪽은 집중해서 우리는 담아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2천억 불 투자 펀드로 미 원전 시장의 문을 열기 위해 K원전에 대한 진출이 기대감이 정말 높고 있기 때문에 원전, 반도체, 2차 전지 등 전략산업에 대한 투자 펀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돈이 몰리는 곳이 제 말씀을 이해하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거다.
자, 다시 한번 양 정상 트럼프 이재명 대통령의 공통정책주로 메이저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량이 증가해주고 있고요. 유통비율 30% 미만의 품절주라 한번 출발을 하게 되면 강력한 상승을 만드는 만큼 지금 자금이 몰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돈을 벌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까지 다양한 곳에서 돈 냄새를 맡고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바로 빠르게 들어오셔서 저점 매집 형태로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올해 1분기, 2분기 무조건 방산주를 말씀드린 만큼 히든 종목으로 현대로템을 가장 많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0만원 언더라인, 조금 늦게 들어오신 분에도 10만원 언더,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5만원 라인에서부터 어디까지요? 20만원 이상 라인까지 충분히 수익을 냈고, 지금은 방산주 테마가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나는 과거 이런 히든 종목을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한미 정상에서 수혜가 나오는 종목이 3, 4분기를 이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테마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돈은 결국에 돈이 모인 곳에 가서 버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와 함께 제가 히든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정보들도 있다. 이미 시장에 풀리면 시장의 수급에 대한 문제가 강하게 생기기 때문에 풀리지 못하는 부분도 여러분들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받아야 되는데, 다시 한번 리타점 자리가 하단 라인이 37,000원 부근까지는 눌림목 기준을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긍정적인 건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 물량이 아직 견고하다. 그 뜻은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 원전에 대한 증기전설에 대한 추가 상승, 거기다 이번 여름 무지하게 더워서 전력에 대한 부분 때문에 3분기 실적까지 상당히 좋아질 거예요. 훨씬 계속해서 개선되고 호재되는 뉴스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한국전력 아직 던질 때가 아니다. 네, 다만 나는 너무 고가에 들어오신 분들은 긴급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긴급적으로 판단이 필요할 때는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시지 말고요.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이 타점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들의 누적 매집 물량이 상당히 높아요. 최근 3일 정도 빼주었어요. 근데 CPI 발표로 인해 그냥 말 그대로 주가가 관망장세에 있었던 거예요. 빠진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오늘 8월 13일 CPI 발표 이후에 어때요? 매집량을 조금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확한 칼 대응을 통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중이 너무 많긴 해요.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비중이에요. 한 30%만 외국인과 기관들이 차익 실현을 해도 주가가 좀 빠르게 무너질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제가 긴급하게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전달드리니까, 이렇게 외국인별 한국전력 비중을 보시면 역대급 최고의 매집 물량을 갖고 있는 게 한국전력이라 언제든 무너지려고 작정하면 세력들이 무너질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건 감안하시고, 제가 절대 손절 보시지 않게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타점과 같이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주식 투자만 하면 손실만 본다, 매수만 하면 물린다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시장의 방향성, 시장에 맞는 매매 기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맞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테마 매매, 말 그대로 오늘은 2차전지, 내일은 리튬, 그 다음엔 조선주, 그 다음에는 방산주, 이렇게 계속해서 롤링 테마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랠리성이 없다, 테마의 랠리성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런 테마가 어느 테마 안에서 도냐? 바로 이 6가지만 아시면 돼요. A, B, C, D, E, F, AI, 바이오, 컨텐츠, 디펜스, 에너지, 팩토리 안에서만 계속해서 자금과 돈이 이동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맞는 매수 타점과 돈이 모이고 있는 방법들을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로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 1분 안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